갤럭시 쓰시면서 지금 바로 사용 가능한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 지금이 찬스입니다. 갤럭시폰과 찰떡궁합으로 연동 잘되고 윈도우까지 설치되어 있어 받자마자 사용 가능한 갤럭시북이 오늘 역대급 할인을 시작했거든요. 세일이 뭐 별 볼일 있겠냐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지금 무려 십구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의 플래그십 모델이니 성능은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이백이십일만 팔천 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 할인을 무려 삼십이만 원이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추가로 십만 원의 쿠폰 할인도 받으실 수 있어서 모든 할인을 다 적용하면 백칠십구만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백이십일만 팔천 원에 최신형 갤럭시북 오 프로를 백칠십구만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사십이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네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최대 오만 원의 쿠팡 캐시도 적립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윈도우 포함 제품으로 받자마자 바로 쓸 수 있는데 이 가격이면 정말 대박이죠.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살 때 고민되는 게 많으시죠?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네 가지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노트북은 이동성이 핵심입니다. 한번 충전으로 긴 시간 사용할 수 있는 저전력 설계는 필수지요. 여덟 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배터리를 가진 제품이 좋습니다. 배터리 타임이 짧으면 충전기를 들고 다녀야 하는데 충전기 무게도 만만치 않죠? 두 번째, 아무리 성능 좋은 노트북이라도 이 리터 생수병 정도의 무게라면 들고 다니시겠어요? 때로는 한 손으로 받치고 타이핑을 할 경우도 있는데 무거우면 불가능하겠지요. 가벼운 무게와 얇은 두께는 이동성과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의 제품이 장시간 휴대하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세 번째, 기껏 밖으로 들고 나왔는데 느려 터져서 오래 기다려야 하면 의미가 없지요. 고사양 작업이나 멀티태스킹을 원활히 처리하기 위해 최신 프로세서와 충분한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최신 세대의 씨피유인지 꼭 확인하세요. 네 번째, 요즘 휴대폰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지는 기술들이 많이 늘어났죠. 그런 기능이 노트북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단, 에이아이 서포트 기능이 추가된 노트북들만 말이죠. 그래서 에이아이 서포트 기능을 제대로 지원해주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십육 인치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시죠. 첫 번째, 저전력 배터리 성능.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단순히 오래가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칠십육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스물다섯 시간 비디오 재생이 가능하죠. 그리고 고속 충전도 지원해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삼십 분만 있으면 삼십오 퍼센트까지 충전됩니다. 이동 중 배터리 걱정? 이걸로 끝입니다. 두 번째, 무게와 휴대성. 십육 인치 라인업 노트북들 중에선 상당히 가벼운 일 점 오육 킬로그램의 무게와 일 점 삼 센티미터도 되지 않는 슬림한 두께로 대화면의 작업 공간이 필요한 분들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디자인, 단순히 가볍기만 한 게 아니라 스타일리시한 색상과 프리미엄 마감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돋보입니다. 세 번째, 최신형 씨피유를 탑재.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최신 씨피유인 루나레이크의 울트라 파이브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서 고사양 작업은 물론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는 멀티태스킹에서도 끄떡없습니다. 게다가 지피유도 인텔 아크 그래픽스 칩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그리고 캐주얼 게임까지 문제없습니다. 노트북 성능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면 이 제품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 줄 겁니다. 네 번째, 에이아이 기능을 지원하는 미래형 노트북. 요즘 코파일럿 플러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에이아이의 연산 처리를 위해서는 엔피유라는 칩이 필요한데요. 엔피유가 탑재되어 있어도 톱스라는 수치가 낮으면 에이아이 기능이 원활하게 지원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되는 톱스의 수치가 사십을 넘는 에이아이 피씨에만 코파일럿 플러스라는 칭호를 쓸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사십 톱스의 엔피유가 탑재되어 있어 당당히 코파일럿 피씨로 분류됐습니다. 이 제품으로 이미지 upscaling, 데이터 분석, 실시간 번역 같은 에이아이 작업을 놀라울 만큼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티비에서 보신 적 있으시죠? 원을 그리는 것만으로 원하는 제품을 검색하는 이 기능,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라면 가능합니다. 이 정도 에이아이 성능이면 단순한 작업부터 전문 작업까지 모두 지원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만의 특별한 기능들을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코파일럿 전용 키 추가. 키보드에 윈도우 키가 추가된 지 약 삼십 년인데요. 이번에 코파일럿 전용 버튼이 추가됐습니다. 에이아이가 일상이 되어가는 이 시대, 이 버튼이 있느냐 없느냐는 꽤나 큰 차별점이 될 거예요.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화질도 정말 뛰어납니다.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과 디씨아이 피쓰리 백이십 퍼센트의 색재현율로 어떤 콘텐츠든 생생하고 부드럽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화면 터치 기능도 기본으로 제공해 더 빠른 작업이 가능합니다. 갤럭시 탭, 갤럭시 휴대폰과의 연동. 다른 갤럭시 제품을 사용한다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키보드, 마우스 한 세트로 노트북과 다른 제품을 동시에 조작할 수 있으며 파일 이동도 간편하고 갤럭시 제품을 보조 모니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만의 특별한 연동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활용하세요. 이 밖에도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에 여기까지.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그냥 노트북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스마트하게 지원할 도구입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를 알릴 최고의 노트북으로 스마트하게 한 발 앞서가세요. 게다가 지금 역대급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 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